네, 여기가 청대 삼미집 연탄구이 껍데기집입니다. 메뉴는 삼겹살, 가리부리, 목살, 그리고 돈피구이 껍데기집인데, 여기는 연탄불로 초벌을 해서 실내로 갖다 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에도 진짜 오래된 그런 포장마차 같은 정감 있는 분위기죠. 네. 난로도 좋고. 네, 안녕하세요. 기일TV의 기일입니다. 네, 오늘은 청대 삼미집 골목에 연탄 껍데기라는 집이 있습니다. 오늘은 돼지 껍데기와 삼겹살을 먹으러 왔는데, 이건 제가 사업하고 있는, 제가 먹고 있는 바이오스라이프 C 플러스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 식후 혈당 상승 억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리고 고혈압, 당뇨 이런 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 몸에 들어오는 지방이나 콜레스테롤을 억제해주는 제품입니다. 이거를 먹고 술을 한 잔 먹고 또 껍데기도 한 잔 먹고, 저희 진로, 제가 좋아하는 1.1도, 참이슬보다 1.1도 낮은 이즈백으로 한 잔 먹으려 합니다. 여기는 청대 학생들이 주머니 사정이 어려운 그 청대 학생들이 편안하게 부담 없이 가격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가격은 저렇게 나와 있고요. 10,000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껍데기도, 돼지 껍데기도 6,000원. 이게 초벌로 해서, 연탄으로 초벌로 해서 구워 먹기 편하게 해주십니다. 삼겹살도 지금 잘 익어가고 있죠. 이게 연탄불 껍데기입니다. 초벌로 해서 간장에 숙성된 돼지 껍데기. 이 돼지 껍데기를 콩가루에 이렇게 묻혀서 와사비장에 찍어서 질기지도 않으면서 되게 연합니다. 숙성이 잘 돼서. 그리고 간장에 숙제 소스, 간장에 잘 절여진 돼지 껍데기와 이 콩가루와 와사비의 조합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청대 연탄 껍데기집입니다. 이제 껍데기는 두 장에 6,000원, 6,000원 정도 하고, 이 된장찌개도 집된장은 아니지만 집된장 같은 그런 맛이 납니다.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한잔 하십니다. 짠! 짠! 기본 반찬은 김치와 파절이, 그리고 돼지 껍데기 무침, 그리고 버섯도 있네요. 그리고 그냥 기본 쌈도 있고요.
내가 나를 몰라.
이런 가운데 세계 언론들은 유럽이 코로나19의 억지로 전환기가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더불어
그러니까 얘 개새끼로 빼라고 했어야지.
큰 성과를 이룬 대한 우려와 당대는 더 심해질 것이라는 우려가
네, 오늘도 기일TV 청대 연탄 껍데기에서 완전히 클리어 했습니다. 아, 이거는 도저히 배불러서 라면하고 공깃밥까지 시켜서 먹었는데 도저히 배불러서 못 먹겠습니다. 네, 이상 청대 연탄 껍데기에서 기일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